안녕하세요. 꼬끼오 History입니다.
오늘은 어떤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줄지 너무 기대하고 있어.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
오늘은 KADIZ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거야. KADIZ가 뭔지 알아?
KADIZ 그게 뭐야? 처음 들어보는데.
KADIZ가 뭔지 설명하려면 ADIZ의 개념부터 먼저 이해해야 해. ADIZ는 Air Defense Identification Zone에서 앞글자를 따서 만든 것으로 방공식별구역을 의미해. 그리고 이 ADIZ 앞에 각 나라를 상징하는 알파벳을 붙이면 그 나라의 방공식별구역이 되는 거지. 코리아에 K를 붙여서 KADIZ면 대한민국의 방공식별구역이 되는 거고, Japan에 J를 붙이면 JADIZ, 중국에 C를 붙이면 KADIZ가 되는 식인 거지.
그렇구나. 그럼 KADIZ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그건 사진을 보면서 설명해 줄게. 위에 사진을 보면 파란색 선이 보이지? 그 파란색 선이 우리나라가 기존에 정해놨던 KADIZ의 범위고, 빨간색 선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 팔일에 대한민국 국방부가 육십이 년 만에 기존 방공식별구역의 확대를 공식 선언하면서 이어도와 홍도를 포함해서 설정한 구역이야. 사진에 보면 JADIZ나 중국의 ADIZ도 표시가 되어 있지.
나는 영공이라는 개념만 들어본 적이 있는데 이 KADIZ라는 개념과 영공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거야?
영공은 영토와 영해처럼 말 그대로 그 나라의 주권이 미치는 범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영토는 말 그대로 땅이고, 영해는 영해 및 접속수역법상으로 해안의 저조선으로부터 십이 해리까지로 규정이 되어 있어. 정확한 대한민국의 영해는 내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사진을 보면 될 거야. 그리고 영공은 영토와 영해 위의 하늘을 의미하는 거지. 내가 앞서 설명해준 방공식별구역은 영공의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정해놓은 구역인 거야.
아, 저조선은 들어본 적 있어. 가장 낮은 수위의 조류가 형성될 때의 선이니까 썰물 때 해안선을 의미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밀물과 썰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간석지도 영토로 포함되는 거고. 십이 해리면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인데 전투기나 폭격기는 눈 깜짝하면 지나갈 만한 거리니까 따로 방공식별구역을 설정해 놓은 거구나.
맞아. 우리나라의 영공을 지키기 위해 정해놓은 구역이지만 과거부터 꾸준하게 러시아와 중국은 이를 침범하면서 우리나라를 자극하고 위협하고 있어. 최근까지만 해도 중국과 러시아의 전투기가 KADIZ를 침범하기도 했고, 중국과 러시아는 이천십구 년부터 매년 칠십 차례에서 구십 차례 정도씩 꾸준하게 KADIZ를 침범하고 있어.
아무리 국제적으로 완전히 인정받지 못하는 개념이라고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타국의 방공식별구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허락을 구하는 것이 관례라고 하는데 그걸 지키지 않고 지속적으로 KADIZ를 침범하는 거구나. 러시아야 방공식별구역을 도입하지 않은 국가지만 중국은 중국의 방공식별구역에 침입하면 교전에 준하는 대응을 하면서 KADIZ는 묵살하는 것이 당황스럽네.
그렇지. 하지만 방공식별구역을 도입하지 않은 러시아라고 해도 이 문제에서 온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는 것이, 러시아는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의 영토인 독도위의 영공을 침범하기도 했어.
내가 앞서 영공과 방공식별구역의 차이를 설명해줬지? 영공은 대한민국의 주권이 미치는 공식적인 구역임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허락이나 사전 고지도 없이 이를 침범한 거야. 독도 영공을 침범하기 전에 중국의 폭격기와 러시아의 전략 폭격기가 KADIZ를 활보했고 이에 그치지 않고 영공까지 침범한 거지. 그리고는 대한민국의 공군이 경고 사격을 가하자 영공을 침범한 사실은 인정하지 않으면서 대한민국 공군이 러시아 군용기의 안전을 위협했다는 적반하장식 태도를 보이기도 했어.
이런 걸 국가적인 차원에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항의가 필요할 때는 항의도 하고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경각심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할 텐데 이런 부분들은 잘 이루어지고 있어?
안타깝지만 그렇게 잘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아. 군대가 중국과 러시아의 KADIZ 연간 침입 횟수를 국회에 보고한 자료와 군대 내부의 자료를 비교해보면 많은 차이가 있는 모습이 발견되기도 했거든. 지금 화면에서 보여준 것처럼 이천이십 년에 국회 보고 자료를 작성하면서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에는 중국의 KADIZ 침입 횟수가 각각 사십 회와 육십 회였는데 오십 회와 칠십 회로 확대 보고하기도 했고, 정권이 교체되고 난 다음 해인 이천십팔 년부터는 중국이 실제로 이백 회, 백오십 회 KADIZ를 침입했지만 이를 각각 백사십 회와 오십 회로 축소해서 국회에 보고하기도 했어. 이천십구 년의 경우에는 백오십 회를 오십 회라고 보고했으니 수치가 세 배나 차이나는 셈인데 이를 단순한 실수로 포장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어. 그리고 대한민국의 전 국방부 장관도 후보자 시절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수치가 대폭 축소된 같은 자료를 국회에 제출하기도 했어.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사드 체계와 관련해서 사드의 추가 배치를 검토하지 않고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에 편입되지 않으며 한미일 군사동맹으로 발전하지 않는다는 삼볼 합의처럼 중국의 눈치를 보면서 숫자를 의도적으로 고무줄처럼 줄였다, 늘렸다 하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되기도 했어.
물론 외교적인 부분도 신경 써야 하겠지만 대한민국의 군사 안보와도 관련된 부분이고 군사적으로도 민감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은 중국의 눈치를 보지 말고 제대로 파악하고 공개해서 대처할 수 있으면 좋겠다. 외교도 중요하지만 타국의 폭격기나 전략 폭격기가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것은 국가의 안보나 국민의 안전과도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유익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